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부유랑단입니다.
부부유랑단이에요.
네, 오늘 주말인데 제가 출근했다가 조금 늦게 퇴근을 해가지고 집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달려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텐트 치고 쉘터 치고 그러고 불놀이 조금 하다가 야식 먹고 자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수경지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요. 불멍하려고 불 폈어요. 쪽에는 모닥불 있고 뒤쪽으로는 난로가 있어가지고 앞뒤가 따셔요. <laughs> 근데 입김이 엄청 많이 나오죠.
오늘 춥다. 오늘 몇 도예요?
오늘
오늘 진짜 춥다.
날씨가 생각보다 추워요.
몇 도지?
와, 맹추위가 찾아왔다고.
응.
영하 14도고 지금 현재 기온은 영하 9도예요. 어쩐지 춥다 했어요. 많이 춥네요 지금. 어우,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불멍을 하고 있어요. 저희 계속 뭐 휴양림 다니고 뭐 장작을 안 가져가고 <laughs> 귀찮아서 안 하고 백패킹 다니고 이러느라고 진짜 오랜만에 불멍을 합니다. 저희 그러면은 불멍 좀 해볼게요. 자, 저희 불멍 끝나고 들어왔어요. 야식으로 탕수육 좀 먹으려고 합니다. 탕수육을 시켰는데 좀 많아가지고 나눠가지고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살짝 먹고 맥주 한 잔만 딱 하고 그러고 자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탕수육 부먹파신가요? 찍먹파신가요?
전 찍먹이요.
유자님 같은 경우는 찍먹파세요. 저는요, 처먹파예요. 저는 그 유민상 씨가 하는 말 중에 정말 공감관계 있어요. 부먹, 찍먹 고민할 시간에 한 개라도 더 먹어라. 그래서 결론은 저는 처먹파입니다. 상관없어요, 솔직히. 근데 저는 부먹을 좀 좋아해요, 원래. 자, 탕수육은 원래 부먹이래요.
이게 찍먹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뭐죠? 탕수육이 바삭한 걸 좋아, 잃지 않아서, 응?
바삭한 맛?
뭐라 그래야 되지?
바삭함을 잃지 않아서.
바삭함을 잃지 않기 위해서 찍먹을 좋아하는 것 같아. 나는 그래요.
유자님이 괜찮다고 하셨어요. 부먹을 허락하셨습니다. 부먹파들 빨리 일어나세요. 자, 아무리 미니멀 캠핑이라지만 좀 너무 잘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야식이야?
먹방으로 나가볼까 봐요.
<laughs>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자, 오늘 이 캠프텐을 갖고 나왔어요. 저희가 원래 다닐 때 공간 활용 때문에 항상 반사식 난로를 갖고 다녔었거든요.
음,
이런 대류식 난로는 옆 공간에 이제 열기가 계속 가니까 함부로 뭘 못 놔요. 그리고 저희가 서큘이, 루멘 서큘이 있긴 한데 요 놈을 따로 놔야 되기 때문에 항상 반사식을 사용했는데, 오늘은 그냥 이 캠프텐의 불빛을 좀 느끼면서 있으려고 오늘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음.
이 캠프텐도 안 쓴 지가 좀 됐어요. <laughs>
진짜 오랜만에 들고 나온 것 같아요. 음,
반사식 산 이후로 거의 안 들고 나왔거든요.
음, 맞아.
솔직히 공간 활용하고 열량을 놓고 본다면은 팬히터가 참 좋은 것 같은데, 저희가 캠핑을 다니는 스타일이 우리 전기 안 되는 데로 자주 가잖아요.
어, 맞아. 그게 첫 번째야.
팬히터는 전기가 필요해요. 전기 되는 데로 갈 때만 쓰는 난로로 사용하기에는, 자, 저희 다 먹었고요. 이제 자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추워요.
추워졌어요. <laughs>
추워요. 끝!
잘게요.
잔다고?
끝.
인사 안 하고?
<laughs> 나 잘 준비할게요.
끝!
끝. <laughs> 자, 저희 이제 잘 준비 다 했어요. 와, 영하 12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너무 추워요. 눈물 나.
자, 그러면은 저희 오늘 이만 잘게요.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잘 자요.
안녕. 안녕.
굿나잇.
안녕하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좀 8시가 안 된 시각이고요. 와, 어제 너무 추웠어요, 진짜. 앞쪽에 강가라서 앞쪽에 이제 강에서 물안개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아침에 잠깐 일어났다가 난로 좀 다시 피고 너무 추워가지고 침낭에 잠깐 들어가 있다가 유자님도 지금 일어나셨고 아침 식사부터 좀 할게요. 자, 오늘 식사의 컨셉은 가정식 백반이에요.
응. 누룽지.
얼굴 스팀 마사지 좀 하세요. 자, 스팸도 구울 거예요. 스팸은 칼을 쓰기 귀찮아서 숟가락으로 그냥 떠가지고 굽겠습니다.
우와. 우와.
스크램블드도 괜찮죠, 유자님?
응, 괜찮아요.
사실 부엉이를 구하기 전에 노른자를 먼저 터트렸어요.
오, 맛있겠다.
원래 아메리칸들이 이렇게 먹어요.
정말?
와, 아메리칸 안 가봤어?
어, 안 가봤어.
안타깝네.
어, 가봤어?
아메리칸에선 이렇게 먹어.
어, 그랬구나. 어, 맛있겠다.
영화에서 봤어. <laughs> 자, 5분도 안 돼가지고 식사가 완성됐어요. 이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집 반찬이다.
자, 이제 저희 밥 다 먹었고요. 설거지 잠깐 해보려고 해요. 자, 개수대 없을 때 간단히 설거지를 할 수 있는 팁이 있어요. 이거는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아시긴 하는데 혹시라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뜨거운 물을 부어줘요. 많이 부으실 필요는 없고 살짝만 부어가지고 물티슈 갖다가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름기가 뜨거운 물에 녹아가지고 싹 닦여요. 이걸로 이제 라면 드셨거나 국을 드셨거나 이런 것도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설거지하기 귀찮으시면은 안 드시면 돼요. 잔반 처리 귀찮으면 다 먹으면 돼요. <laughs> 저희는 그걸 못하겠어요. <laughs> 아, 물론 잔반 처리는 제가 다 합니다. 물도 딱 맞게 갖고 왔네요.
진짜. 오늘의 커피 간식은
<laughs>
하나!
오늘 간식이 너무 부실해요. 저희가 깜빡하고 간식은 안 챙겼어요. 자, 그러면 저희는 앞쪽에 경치 좀 감상하면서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저희 정리 다 끝났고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봐요.
오늘의 유랑은 여기까지.
오늘의 유랑은 여기까지.
안녕.